이 개방성 골절의 치료는 반드시 감염을 예방하고 연부 조직의 손상을 치료한 다음에 골절의 유합을 진행해야 된다. 이 치료 원칙이 이천십팔 년도에 주관식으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. 자, 치료의 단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료의 단계 굉장히 중요합니다. 먼저 응급실에서의 초기 평가 및 응급처치가 일 번인데 이 응급실에서 하는 치료 내용들을 객관식에서 여러 번 나온 적이 있어요. 먼저 환자의 상태를 평가하고 어, 압박 치료를 한 다음에 개방창에 대한 평가를 한 다음에 생리식염수로 세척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다른 과산화수소나 이런 포비돈 빨간, 빨간 약이라죠. 그런 것들은 이런 조골세포의 활성을 방해할 수가 있대요. 그래, 그리고 빨간 약은 상처도 빨간데 더 안 보일 거 아니야. 그래서 상처를 잘 보일 수 있도록 생리식염수로 세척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부목 정렬을 하고 마지막으로 항생제 조기 투여를 하고 파상풍 백신 접종을 한다. 이 응급실의 처치 내용을 좀 정리해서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. 왜냐하면 어, 객관식에서 많이 나왔고 이 개방성 골절의 치료 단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거든요.